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알기 쉬운 무기 백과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정말 멋진 무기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겠는데요. 오늘은 진짜 진짜 멋지게 생긴 무기입니다. 성능이 멋진지 모르겠는데 생긴 건 정말 세계 최강의 멋짐입니다. 자, 절대 탐지 불가한 군함이에요. 스웨덴의 비스비급 스텔스 초계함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노후화된 예테보리급 초계함 대체 소요를 제기한 스웨덴 해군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도인데요. 이제 냉전 끝나기 직전이죠. 이때 스웨덴 뭐 사실 북유럽의 잘 사는 나라 아닙니까? 그래서 야, 일 인당 국민소득 유럽 정상급 찍는 이 우리나라에서 이걸 주력함으로 쓰라는 거 좀 너무한 거 아니냐? 이제 이렇게 됐죠. 스웨덴 같은 경우는 그 스칸디나비아 반도에 있으면서 그 노르웨이는 북해 지역에 연안을 하고 있지만 스웨덴은 내부에 발틱해에 연안을 하고 있죠. 그래서 소련, 과거에는 소련, 지금은 러시아의 발틱 함대 코앞에 있는 나라가 바로 스웨덴이에요. 그러니까 자신의 상대가 너무너무 센 상대입니다. 그 너무너무 센 상대하고 일 대일로 붙어서 이길 수는 없겠죠. 그래서 스웨덴은 뭐, 어, 자신들의 앞마당을 지키는 이 연안 초계함 위주로 해군력을 만들어 왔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잠수함하고요. 그리고 요즘 이제 스텔스, 어, 함대함 미사일 이런 거 만들죠. 이제 그랬는데, 어, 지금 이 보, 보시다시피 이 사백오십 톤짜리 이 예테보리급, 이걸 이제 스웨덴 해군은 여섯 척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거 가지고 뭐 주력함을 쓰기에는 너무나 열악하죠. 그리고 이게 얼마나 좀 이 공격력도 빈약한가 하면은 이 부분, 여기 이제 배가 있는데 이 옆에가 함대함 미사일을 장착하는 부분인데 이게 이제 덩치가 작다 보니까 함대함 미사일을 제대로 많이 실을 수가 없죠. 원래 함대함 미사일은 X자로 이렇게 크로스로 해서 뭐 두 발, 두 발 해서 네 발을 장착한다든지 아니면 네 발, 네 발 해서 여섯, 여섯, 여덟 발을 장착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놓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건 이제 공간이 작다 보니까 여기다가, 어, 이쪽은 없고 배가 있는 쪽은 없고 구명정 반대쪽으로, 어, 두 발 또는 한 발만 이렇게 비스듬히 세워놓은, 그러니까 함대함 미사일 한 발 또는 두 발밖에 없어요. 이제 그리고 이제 함포는 양쪽으로 앞뒤로 당시 트렌드가 이랬으니까 뭐 이 정도예요. 그래서 야, 이거 안 되겠다. 좀 이제, 에, 신형, 어, 하자. 그런데 이제 이 시기에 냉전이 끝났죠. 냉전이 끝났지만은 이 스웨덴 입장에서는 자신의 코앞에 발틱 함대, 러시아의 발틱 함대가 있으니까 여전히 위협은 상존하니까 그래도 이거 일 대일로 대체를 하자라고 됩니다.
그래서 이십일 세기에 걸맞는 첨단 전투함을 만들자, 이런 이제 결심을 하고 스웨덴 해군님이 스웨덴 의회님을 채팅방에 초대했습니다. 저 의원님들, 저희가 이번에 군함을 새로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어, 혹시 지난번에 보내드린 사업 계획서는 한번 보셨습니까? 그래서 이제 의원들이, 아, 봤지. 근데 니네 뭐 군함을 만들려는 거냐? 에스에프 영화를 찍으려는 거냐? 아, 외부에 무장이나 안테나 아무것도 안 보이던데 이거 군함 맞냐? 그래서 이제 해군이, 아유, 의원님들 프랑스 애들 라파에트급 호위함 만드는 거 못 보셨어요? 요즘은 그렇게 레이더에 안 잡히게 만드는 게 트렌드예요. 그래서 이제 의원들이, 아, 그건 알겠는데 그 너희가 만드는 건 좀 초계함이잖아. 근데 뭐 뭐가 좀 보여야 초계 효과라는 것도 나지 않겠어? 가뜩이나 우리 해안선도 복잡한데 항해하다가 사고 나면 어떡할 건데? 그래서 이제 해군이, 아이고, 별 걱정을 다 하십니다. 평소에는 당연히 그 레이더 reflector 달고 다녀야죠. 풀 스텔스는 전시에만 쓸 겁니다. 걱정 마시고 예산이나 좀 주세요. 그래서 이제 의원들이, 어, 그 이해됐어. 오케이. 그럼 일단 한번 만들어봐. 초도함 보고 후속함 여부 결정하자. 이렇게 된 겁니다. 너무 스텔스성이 뛰어나니까 이거 뭐 초계함이라고 하는 것은 뭐 좀 이 적들에게 또는 이 위협 세력들에게 우리가 여기 지금 순찰하고 있어. 그러니까 함부로 우리나라를 건들 생각하지 마. 이런 어떤 무력의 현시 효과가 있어야 되는데 이건 너무 스텔스라서 상대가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뭐 있는지 없는지 알아야, 아, 우리가 좀 조심하자 이렇게 되는데 너무 안 보이니까 이건 뭐, 어, 열심히 순찰 다녀도 순찰 하는지 마는지, 예, 적이 모른다 이겁니다. 그리고 혹시 또 이 지역에서 사고 나면 어떡할 거냐, 군함이 뭐 보여야지 어선 상선 많을 텐데. 그래서 걱정 마세요. 레이더 reflector 달고 다닐 거예요, 평소에는. 그러다 전쟁 딱 나면 딱 떼고 스텔스를 해서 그냥 적진으로 들어가서 그냥 한번 빠방 미사일 빠방 할 겁니다. 이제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예테보리급 여섯 척하고 일 대일로 대체하는 여섯 척을 하기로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상식을 파괴하는 설계 구상을 합니다. 그런데 너무 상식을 파괴하다 보니까 초도함 전력화에 무려 십 년이나 걸려요. 그래서 천구백구십오 년 개발 시작해서 이천오 년에 초도함이 전력화됩니다. 야, 요새는 철판 말고 탄소 섬유 소재가 그렇게 핫하다던데 선체는 우리 탄소 섬유로 하자, 이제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풀 스텔스 디자인으로 하고 크기는 한 육백 톤 정도로 하자. 또, 야, 이거 정말 쇼킹한 거예요. 적외선 걸리면 안 되니까 연도를 아예 물속으로 집어넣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 굴뚝이 없어요. 굴뚝이. 엔진이 있으면 엔진에서 돌리면 배기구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배기구가 없어요. 왜? 배기구가 있으면은 이 적외선 탐지 장비에 노출이 잘 되니까 스텔스가 안 되잖아. 그래서 아예 배기구를 물 밑으로 집어넣어서 물 밑에서 뿌글뿌글 나오는 겁니다. 또, 또, 뭐, 어, 또 첨단 또 장비를 통해서 그 뿌글뿌글 나오는 그걸 또 막 줄였다고 그래요. 그래서 환경단체는 싫어한답니다. 물속에다가 이제 그런, 어, 그 가스 같은 걸 집어넣는다고.
자, 그래서 충격적인 디자인으로 등장한 세계 최초의 스텔스 초계함 비스비급이에요. 이천 년도에 초도함이 나왔고 이때부터 이제 오 년 동안 시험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시험평가 끝에 양산에 들어갔죠. 만재 배수량은 육백사십 톤입니다. 크기는 길이가 칠십이 미터고 폭은 십 점 육 미터예요. 어, 그래서 조금 뚱뚱한 스타일입니다. 아, 추진은, 어, 디젤로 평소에는 움직이다가 급할 때는 가스터빈으로 갈아탑니다. 그래서 코도그라고 하죠. 그리고 워터젯이에요. 최대 속도는 삼십오 노트, 승조원은 마흔세 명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정말 정말 스텔시하게 생겼습니다. 무장도 여기 지금 함포 오십칠 밀리미터 함포인데 요거 지금 이제 함포 포신 나와 있지만 지금은 함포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포신 나와 있지만 원래는 이 포신은 수납이 됩니다. 그리고 요 옆에 있는 거 요거 여기 뚜껑이에요. 그 뚜껑이 딱 닫혀 있다가 함포는 들어가 있고, 그래서 완전히 스텔스하게 돼 있다가 뚜껑이 딱 열리면서 함포가 이렇게 딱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완전히 모든 것을 수납형, 예, 이렇게 스텔스 디자인으로 만들었습니다. 연돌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물 밑에서 배기가스가 나옵니다. 자, 역시 모든 무장은 완전히 수납했어요. 스텔스성이 올인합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보포스 주포 오십칠 밀리미터, 여기 지금 포 안 보이죠? 여기 있는 뚜껑이 딱 열리고 포신이 딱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이 자리에 B섹션에 움콘토라고 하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만든 단거리 지대공 미사일인데, 이게 이제 함대공 미사일 한 십이 킬로미터 사정거리예요. 원래 여기다가 넣기로 했습니다. 움콘토 샘. 그래서 수직 발사관에 열두 발을 넣기로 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여기다가 그걸 놔놨습니다. 뭐 볼록한 게 보이는데 이게 바로 이제 chaff, flare. 적의 미사일이 날아올 때 chaff 뿌리고 이제 flare 뿌리고, 어, flare 터트리고 하는 열추적 미사일 이런 게 날아올 때 이제 그런 용도로 방어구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사각형 뭔가 뚜껑 보이시죠? 이 안에, 어, RBS-15라고 하는 미사일, 함대함 미사일 네 발, 이쪽에 네 발, 저쪽에 네 발 이렇게 X자로 크로스 해가지고 여덟 발을 집어넣어 놓기로 합니다. 그리고, 어, 이 지역은 헬기 착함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듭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나왔어요. 이야, 정말 대단한 디자인 아닙니까? 이렇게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이렇게 만들다 보니까 당연히 너무너무 단가가 올라가 버렸어요. 레이더에도 적외선 센서에도 안 걸립니다. 얼마나 스텔스 성능이 좋은가 하면 비스비급의 가공할 스텔스 성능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영국이나 프랑스나 이런 나토에서 야, 니들 우리한테 안 보이면 안 되잖아. 아, 걱정 마. 우리 reflector 달고 다녀. 걱정하지 마. 그래가지고 이제 지중해 남쪽에서, 남부 지중해에서 이제 합동 군사훈련을 하는데 스웨덴이 이제 지중해로 가기로 했어요. 그러면 지중해로 가려고 하면은 그 발틱해 나와가지고 이제 도버 해협 지나서 어 그렇게 해서 지브랄터 해협 건너서 이제 이 지중해로 가는데, 영국과 프랑스가 그렇게 합니다. 야, 니네들 그래도 우리 군, 군함 지나가는데 우리가 알아야 되니까 reflector 좀 달고 가. 이제 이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아, 걱정 마. reflector 달고 갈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이 비스비급 초계함이 지나간다고 하는 시기에 영국과 프랑스의 그 레이더가 지켜봤어요. 봤는데 안 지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야, 니네들 왜 간다고 해놓고 왜 안 가는 거야? 안 보여 지금. 그랬더니 어, 우리 reflector 달고 지금 지나가고 있는데 이렇게 된 겁니다. 세상에 reflector를 달았는데도 안 보이는 겁니다. 그 정도로 스텔스 성능이 뛰어났다라는 거예요. 정말 대단하죠. 자, 그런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문제는 가격, 가격이었어요. 육백사십 톤짜리 초계함 한 척에 무려 이천삼백억 원이 넘는다고. 그러니까 우리 뭐 인천급 초계함 이천 톤급 이 정도 가격이 나와버린 겁니다. 그런데 우리 인천급 초계함에 함대함 미사일, 함대지 순항 미사일 다 들어가 있죠. 그런데 그 정도 가격이 나와버린 거예요. 왜? 저렇게 스텔스하게 만들다 보니까 탄소 섬유에 뭐 온갖 첨단 기술 다 집어넣다 보니까 그렇게 가격이 나와버린 거예요. 그래서 의회가 야, 니네 지금 초계함 사업하는 거 그거 뭔가 좀 이상한데? 니네 육백 톤짜리 초계함 만드는 거 맞냐? 그래서 해군이 아, 의원님들 보셨잖아요. 정확히 육백 톤짜리고 초계함 맞습니다. 근데 무슨 문제라도 있으세요? 그래서 이제 의원들이 아니 무슨 육백 톤짜리 초계함 한 척이 거의 이억 달러를 찍냐? 니네 무장도 별로 안 달았잖아. 그래서 이제 해군이 에이 그만큼 첨단 기술 넣었으니까 그렇죠. 레이더랑 적외선 센서 둘 다 안 잡히는 건데 그런 거 만들려면 그 정도 돈은 들어가는 게 인지상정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해군, 그 의회가 아니 그 돈이면 외국에서 전투함 사올 걸 그랬다. 안 되겠다. 야, 너 거기서 함대공 미사일 그리고 어뢰 이런 거 빼라. 그리고 건조 수량도 한 척 줄여. 그래서 이제 해군이 아니 하라는 대로 제발 다 할 테니까 사업만 좀 제발 가게 해주세요. 사업 좀 갑시다. 이거는 뭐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군인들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사업만 가게 해주세요. 해가지고 결국은 여섯 척으로 예테보리급 일 대일로 대체하려고 했다가 너무 가격이 올라가니까 다섯 척으로 줄입니다. 그런데 다섯 척 줄여도 총 사업비에 에, 들어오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사일 빼, 함대공 미사일 빼 이렇게 된 겁니다. 또 어뢰도 빼 이렇게 된 겁니다. 온갖 걸 다 빼는 겁니다. 보세요. 스텔스에만 몰빵했습니다. 대함 미사일도 없었던 깡통 함정이었어요. 자, 원래는 이 뚜껑 안에 RBS 십오 함대함 미사일 여덟 발 집어넣기로 했는데 뚜껑 열어보니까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저 스텔스 때문에 대함 미사일 내부 수납하신다더니 이거는 뭐 착한 사람 눈에만 보이는 미사일인가요? 저는 나쁜 사람이라서 혹시 제 눈에는 안 보이는 건가요? 이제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 정도로 무장을 다 뺐어요. 그리고 여기 분명히 단거리 지대공 미사일 열두 발 집어넣기로 했는데 그것도 없어요. 어뢰도 빼, 어뢰도 없어요. 항공기하고도 교전 못합니다. 빼라고 했으니까, 돈이 없으니까. 또 전투함, 적의 전투함을 격침시킬 수도 없습니다. 함대함 미사일이 없으니까. 여기는 오직 오십칠 밀리미터 한 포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어, 헬기 원래 착함장을 만들었는데 헬기 착함도 안 하기로 합니다. 그냥 여기다가 이제는 그냥 무인 헬기 운용을 해요. 여기다가 그냥 기관총이나 답니다. 자, 이렇게 했어요. 참 황당하죠. 근데 미사일 없는 이 함대함 미사일 없는 군함을 어디다 쓰겠습니까? 이런 와중에 러시아가 최근에 발틱 함대에서 엄청나게 무력 시위를 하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러니까 야, 이거 안 되겠다. 오십칠 밀리미터 함포 한 번만 달랑 달고 아무리 스텔스 아니라 스텔스 할아버지 할머니라도 이건 오십칠 밀리미터 함포 가지고는 안 되겠다 해서 최근에 십오 년 만에 이천이십 년도에 여기다가 이 내부에 함대함 미사일 여덟 발을 집어넣었다고 합니다. 뚜껑 안 열어봐서 저로서는 확인할 수 없, 없지만 어쨌든 집어넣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아직도 함대공 미사일은 없습니다. 아직도 어뢰는 없다고 합니다. 이제 차근차근 집어넣겠죠. 스웨덴이 우리가 아는 것만큼 부자는 아닌가 봅니다. 그런 거 보면. 어쨌든, 어, 이렇게 해서, 어, 러시아 위협 부상으로 재평가되는 지금 비스비급이에요. 십오 년 만에 무장을 달고 날개짓을 하는데 애초에 계획한 대로 함대공 미사일 그리고 어뢰 이런 것들은 언제 다 달게 되는지, 삼십 년 만에 될지 아니면 영원히 안 달고 끝날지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 아무튼 너무너무 스텔스 성능 뛰어난 초계함 비스비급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